네, 안녕하세요. 생계형 전업투자자입니다. 어, 현재 주말 마음이 편하게 쉬지 못하실 겁니다. 미국 주식에 투자하신 분들. 하지만 지금 설명 한번 들어보시고 어, 지금 내가 어, 어떻게 포지션을 구축해야 될지 그리고 어떻게 운영을 해야 될지 한번 잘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어, 이격도라는 걸 지금 이격도에 관련 지표를 제가 가지고 왔는데 이격도라는 건 주가를 음, 가지고 있는 주식을 가져간 매수 세력과 현재 주가의 괴리를 나타내는 겁니다. 어, 과거 여러 차례 이격도가 벌어진 사건이 있었으나 이렇게 큰 폭으로 빠진 사태는 어, 몇 번 안 됩니다. 아이티 버블 때, 요 구간 아이티 버블 때, 음, 천구백팔십 년도 이후 아이티 버블 때 주가가 이런 엄청난 이격을 벌었, 벌렸습니다. 하지만 이때 이후 주가 회복 시간은 상당한 시간이 좀 걸렸습니다. 그죠? 어, 서브프라임 사태, 시스템 리스크, 이때 당시는 어, 달러를 어, 미국의 개가 물고 지나간다는 그림이 나돌 정도로 엄청난 어, 시스템 리스크였습니다. 이때 당시에 이격도가 이렇게 빠졌습니다. 세 번째, 코로나 공포감 확산. 우리 코로나 때 다들 아시죠? 이 구간 때입니다. 어, 코로나로 인해서 어, 냉동탑차에 시체가 실려가는, 실려서 쌓이는 그런 영상을 씨엔엔 뉴스로 우리가 본 시점이 이때입니다. 이렇게 어, 이격도가 빠졌습니다. 네 번째, 트럼프 관세. 트럼프 관세로 지금 이렇게 이격도가 벌어진 상황입니다. 역사적으로 이 네 번째 이격도 중에서 첫 번째를 제외한 두 번째, 세 번째는 이렇게 강하게 이격이 벌어졌을 때는 어, 바닥이 바닥에서 어, 기술적 반등 그리고 추세 상승까지 나왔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이격도가 벌어진, 벌어진 첫 번째 어, 버블 때는 어, 반등이 기술적 반등 이후 주가가 장기적으로 하락을 했습니다. 일단 이격도가 이렇게 많이 벌어졌다는 거는 여기서부터는 어, 너무 크게 어, 쫄지 말자라고 어, 일단 단기 기술적 반등이라도 나오는 자, 나올 수 있는 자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제 설명이 도움이 되셨다면 어, 구독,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